형, 냄새가 완전 그냥 제육, 제육, 제육이에요.
어. 아니, 제육이야. 어.
<laughs>
먹어보자. 맛있게 먹어. 와.
진짜 I love it. 음.
야. 음.
We have a same taste in Korea.
야.
Yeah. Really? It called 제육볶음.
제육볶음, yes. Delicioso.
Delicioso.
야, 따봉.
채소 없는 제육볶음인데 단맛이 빠진.
고기가 약간 삼겹살 같은 느낌인데, 약간 얇은 삼겹살.
음, 대패, 대패 삼겹살.
음, 음, 대패 삼겹살 느낌인데, 대패 삼겹살로 제육, 제육볶음을 만들어서, 어, 짭짤해.
저희는 되게 친, 어, 친숙한 느낌이라.
그러니까 매콤 짭짤. 설탕이 안 들어간 제육볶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형 말이 딱 맞아요. 그냥
아니, 근데 이 빵도 바게트 빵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좀 부드러운 바게트 빵인데, 빵에 어떤 큰 간은 안 돼 있는데, 빵이 계속 들어가지는 그런 맛이야.
음.
제육볶음을 넣어서 먹으면 되는 것 같은 그런 맛이야.
약간 유럽식, 유럽식 반미 같아요. 반미. 바게트 빵 안에 유럽식 반미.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매운맛은 되게 친숙한 매운맛이에요. 근데 이게 아마 삐리삐리 같은데,
아, 이게 삐리삐리?
어.
I have a question. Uh, in that, is that 삐리삐리 in there?
음, 음, 음.
와, 형. 와, 형. 아, 근데 여기 포르투갈 사람들도 진짜 매운맛을 좋아하나 봐요.
음.
한국 입맛이랑 완전 그냥 백 퍼센트 일치. 약간 맛이 되게 메시보다 호날두에 가깝다. 드리블 안 하고 약간 중거리 슛을 때리는 그런 느낌이. 직선으로 그냥 빵 져가지고 무회전으로 그냥.
빨래, 빨래줄에서 대,
약간 맛이 되게 메시보다 호날두에 가깝다.